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평양 정권의 체면을 완전히 구겨버린 한 외교적 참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주영 북한 대사 조철수가 영국 신임 총리 키어 스타머에게 공개적으로 대한민국이 북한의 영토임을 인정하지 않으면 외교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최후 통첩을 보낸 사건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영국을 겁주기는커녕 영국 정계 전체를 격분시켰고 최종적으로는 대한민국에 예상치 못한 엄청난 외교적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바로 제 발등을 찍은 전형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 막 취임하여 국내의 산적한 경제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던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에게 북한의 조철수 대사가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외교적 회동이 아니었습니다. 노골적인 위협 그 자체였습니다. 조 대사는 영국이 평양의 한반도 전체에 대한 주권 주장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대한민국은 국가가 아니며 북한에 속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영국과의 외교 관계를 끊겠다고 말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외교계에서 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보통 가장 격렬한 외교 분쟁 속에서도 각국은 기본적인 외교적 예의를 지키며 비공식 채널을 통해 소통합니다. 하지만 평양은 이번에 가장 극단적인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을 상대로 직접 최후 통첩을 보낸 것입니다. 그들의 논리는 간단했습니다. 자신들의 군사적, 지정학적 힘이 어떤 나라든 굴복시킬 수 있을 만큼 강력해졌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평양은 영국의 기지를 명백히 과소평가했습니다. 영국 외무부의 대응은 한치의 양보도 없다는 네 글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영국 정부는 전례 없이 명확하게 자신들의 입장을 공개적으로 천명하여 평양을 매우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갈등의 핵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법적 문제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과거 영국과 북한이 외교 관계를 수립할 당시의 공동성명에는 두 개의 중요한 영어 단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acknowledge 인지하다와 recognize 인정하다입니다. 영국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를 한반도의 합법적인 정부 중 하나로 인정할 때 recognize, 즉 인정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는 강력한 법적 구속력을 지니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한 지방이다 라는 평양의 주장에 대해서는 acknowledge, 즉 인지한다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는 훨씬 중립적이며 법적 구속력이 없습니다. 이러한 의미론적이고 정밀한 구분은 우연이 아닙니다. 심사숙고 끝에 나온 외교적 지혜의 산물입니다. 이는 영국이 북한과 정상적인 외교 관계를 맺으면서도 대한민국과 강력한 비공식적 관계를 유지할 여지를 남겨둔 것입니다. 이 틀은 지난 수십 년간 상대적인 평화와 안정을 유지해왔습니다. 평양이 이번에 요구한 것은 바로 인지한다, acknowledge를 인정한다, recognize로 격상시키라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단어 하나를 바꾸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반세기에 걸친 외교 구조를 완전히 뒤엎으려는 시도였습니다. 만약 영국이 이 요구를 수락한다면 법적으로 평양의 대한민국에 대한 주권 주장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셈이 됩니다. 이는 향후 평양이 대한민국에 대해 어떠한 행동을 취하더라도 그 법적 근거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영국은 어리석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단어 변화가 가진 심오한 의미를 잘 알고 있었고, 한번 타협하면 자신들의 외교 원칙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국 정부가 만약 평양의 위협에 굴복한다면 전 세계의 경제적 또는 군사적 협박이 국제법과 외교 원칙을 압도할 수 있다는 위험한 신호를 보내게 될 것이라는 점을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대응은 매우 단호했습니다. 영국 외무부의 앤 마리 트레벨리언 인도 태평양 담당 국무상은 영국은 대한민국과 공동의 민주적 가치에 기반한 강력한 비공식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더 나아가 한반도 문제는 남북한 주민들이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하며 어떠한 일방적인 현상 변경 시도도 지지하지 않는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사실 2024년 11월 28일 영국 하원은 토론을 거쳐 대한민국의 국제적 지위에 관한 동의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이 동의안의 표현은 매우 명확하고 직접적이어서 평양이 수년간 공들여 쌓아온 법적 거짓말을 정면으로 깨부집습니다. 이 동의안은 다음과 같이 명시했습니다. 첫째, 유엔 총회 결의안 제2758호는 대한민국, 남한을 언급하지 않는다. 둘째, 이 결의안은 한반도의 정치적 지위 문제를 다루지 않는다. 셋째, 이 결의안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북한의 대한민국에 대한 주권을 확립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 없음, three no은 마치 세 번의 강력한 펀치처럼 평양의 법적 근거를 완전히 분쇄해버렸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의원들이 토론에서 사용한 표현입니다. 그들은 평양의 행위를 학술적 논쟁이 아닌 강탈 plunder로 규정했습니다. 이러한 규정은 문제의 성격을 법리 다툼에서 법을 왜곡하여 침략 행위의 명분을 만들려는 평양의 시도에 대한 적극적인 저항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는 영국 의회가 평양의 법률적 나회를 더 광범위한 압박 전략의 전주곡으로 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논쟁의 초점인 유엔 결의안 제2758호에 대해 잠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논쟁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1971년 10월 25일에 통과된 이 결의안의 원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의 모든 권리를 회복하고 그 정부의 대표가 유엔에서 중국의 유일한 합법적 대표임을 승인하며 장제스의 대표를 유엔과 그 모든 관련 기구에서 불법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자리에서 즉시 추방한다. 이 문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결의안 전체에 대만이라는 단어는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둘째, 결의안은 대표권 문제, 즉 누가 유엔에서 중국의 의석을 대표할 것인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셋째, 결의안은 어떠한 영토 주권 문제도 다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평양은 수년간 이 결의안을 확대 해석하며 마치 이 결의안이 대만의 지위 문제를 영원히 해결했고 하나의 중국 원칙을 확립했으며 모든 유엔 회원국의 법적 구속력을 갖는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원문의 대만, 중국 사례를 북한이 어떻게 자신들의 주장에 악용하는지 설명하기 위해 그대로 인용. 평양은 이와 유사한 논리를 한반도 문제에 적용합니다. 그들은 과거 유엔에서 남한의 대표성이 논의되었던 특정 결의들을 왜곡하며 마치 그것이 북한의 유일한 합법성을 인정한 것처럼 주장합니다. 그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만약 어떤 결의가 이승만 정권의 대표를 배제했다면, 그리고 당시 이승만 정권이 남한에 있었으므로 그들을 추방한 것은 남한의 독립적 지위를 부인한 것과 같다는 식입니다. 이 논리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교묘한 개념 바꿔치기입니다. 결의안은 유엔 의석의 대표권 문제를 다룬 것이지 영토 주권 문제를 다룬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평양이 유엔 내부 문서에서 사용되는 조선 북한 측 명칭이라는 표기를 증거로 삼아 이것이 유엔이 한반도 전체를 북한의 영토로 인정했다는 증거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는 완전히 본말이 전도된 논리입니다. 유엔 사무국이 어떤 명칭을 사용하는가는 정치적 고려와 실무적 필요에 따른 것이지 거꾸로 법적 지위를 결정하는 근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국의 공개적인 반박은 국제법 차원에서 평양의 뺨을 세차게 후려친 것과 같습니다. 게다가 이는 영국만의 입장이 아닙니다. 이전에도 호주, 네덜란드, 캐나다 및 유럽의회 등에서 이미 평양의 결의안 왜곡 해석에 도전하는 유사한 결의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이는 평양의 법률 왜곡에 맞서는 민주주의 국가들의 연합이 조용히 형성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영국의 명확한 입장은 이 연합에 강력한 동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가장 극적인 결과는 평양의 극한 압박이 완전히 역효과를 냈다는 점입니다. 원래 영국의 대한반도 정책은 어느 정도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전략적 명확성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었고 그 방향은 대한민국에 훨씬 더 유리하게 기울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러한 변화는 여러 측면에서 나타납니다. 첫째, 영국 정부는 전례 없는 명확성으로 대한민국과의 강력한 비공식적 관계를 재확인했습니다. 이 관계는 더 이상 모호하고 조심스러운 것이 아니라 공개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것이 되었습니다. 영국은 이 관계가 공동의 민주적 가치에 기반하며 광범위한 분야에서 계속 심화될 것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둘째, 영국은 대한민국의 국제기구 의미 있는 참여를 명확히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이제 공식적으로 유엔의 특정 결의안이 대한민국의 세계보건기구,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 등 국제기구 참여를 배제하는 근거가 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이 표명은 대한민국 대통령실의 진심 어린 감사를 받았으며 유엔 결의 내용에 대한 북한의 왜곡을 명확히 반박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데이터는 문제의 심각성을 더욱 잘 보여줍니다. 2024년 영한 무역 총액은 79억 4천만 달러에 달했으며 영국은 이미 대한민국의 유럽 내 3대 무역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양국이 체결한 심화 무역 파트너십 협정은 양자 관계의 새로운 이정표로 여겨지며 미래 기술, 첨단 제조업 등 전략 산업에서의 협력 기반을 다졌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 영국과 대한민국은 반도체 인재 양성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으며 한국에서 열리는 연례 반도체 전시회에 영국 기업의 참여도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영국은 이미 아태 지역에서 대한민국의 최대 해상풍력 시장이 되었으며 약 35개의 영국 기업이 한국에 사무소를 설립했고 그중 다수는 지역 허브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치적 교류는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영국 의회 내의 한영 의원 친선 그룹은 초당적인 대한민국 지지 세력을 결집하는 중요한 플랫폼을 제공했습니다. 영국 고위 관리들과 의원들의 서울 방문은 이미 장기적인 패턴을 형성하며 양측의 정치적 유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평양을 매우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원래 이번 위협을 통해 영한 관계의 발전을 막으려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관계 발전에 더 강력한 정당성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이제 영국과 대한민국 사이의 어떤 협력도 평양의 강압적 행위에 대한 필요한 대응으로 해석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평양이 더 이상 도발과 같은 단어로 비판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더 깊은 차원의 문제는 평양의 행동이 전체 정치 담론의 틀을 바꾸어 놓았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대한민국과의 관계를 심화하는 어떤 행위도 북한에 대한 불필요한 도발로 비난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동일한 행위가 규칙 기반 국제 질서에 대한 원칙적 수호이자 약자 괴롭힘에 대한 필요한 대응으로 재정의 되었습니다. 평양은 의도치 않게 서방 국가들이 대한민국을 더 공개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허가 구조 permission structure를 만들어준 셈입니다. 이 구조 덕분에 원래 신중했던 정치인들도 이제 도덕적 우위와 법적 근거를 가지고 더 자신있게 대한민국을 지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논쟁은 또한 초점을 매우 정치적인 대한민국은 국가인가라는 문제에서 보다 기술적인 법적 문제인 국제법은 실제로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가로 옮겨놓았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에 매우 유리합니다.
평양의 해석에 반대하는 법적 논거들은 원문상으로 매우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지지자들은 더 이상 정치적 입장에서 대한민국의 독립을 변호할 필요 없이 기존 국제법을 수호하고 그 왜곡에 반대한다는 더 높은 차원에서 지지를 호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훨씬 유리한 싸움터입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중립적인 국가와 기관들이 분리 독립을 지지한다는 비난을 받을 걱정 없이 대한민국을 지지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분석해보면 평양의 이번 행동은 전랑 외교 또는 주체식 막무가내 외교의 치명적인 약점인 수익 체감의 법칙을 드러냈습니다. 경제적으로 북한에 크게 의존하는 일부 소국에게는 협박이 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확고한 법적 근거와 강력한 민주주의 제도를 가진 주요 강대국을 상대로 과도한 압박을 가하면 오히려 더 강렬한 반발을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영국의 반응은 중요한 원리를 증명했습니다. 협박이 상대방의 핵심 국가 이익과 오랫동안 지켜온 원칙을 건드릴 때 그것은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전략적 목표를 완전히 실패하게 만듭니다. 평양은 자신들의 지정학적 영향력이 어떤 나라든 굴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민주주의 국가의 끈기와 원칙이 자신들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오판의 근원은 자신들의 힘에 대한 과도한 자신감과 민주주의 국가의 의사결정 메커니즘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에 있습니다. 그들은 권위주의 체제 내에서의 이런 반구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에 익숙해져 다른 나라 정부도 자신들처럼 마음대로 정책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외교 정책은 종종 깊은 법적 기반과 광범위한 국민적 지지를 바탕으로 하며 정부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잊었습니다. 관련된 유엔 결의안의 원문은 명확하며 누구나 찾아볼 수 있습니다. 평양이 그토록 수호하겠다고 주장하는 유엔의 권위와 국제법의 존엄성은 정작 자신들의 행동에 의해 공공연히 왜곡되고 있었습니다. 영국 의회가 결의안 원문에 대한민국, 남한이라는 단어가 언급되지 않았음을 명확히 지적했을 때 평양이 내세우던 소위 법적 근거는 순간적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번 영국의 강경 대응에는 더 깊은 전략적 고려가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해양 강국으로서 영국은 한반도 정세가 세계 무역과 안보에 얼마나 중요한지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대한해협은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해상 무역로 중 하나이며 매년 수조 달러 가치의 화물이 이곳을 통과합니다. 만약 평양이 한반도 전체를 통제하게 된다면 이 생명선을 장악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게 이번 사건은 그야말로 하늘이 내린 선물과도 같았습니다. 영국의 더 명확한 지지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국가들로 구성된 반격 연합이 형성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는 영국 의회의 동의안을 새로운 이정표라 칭송하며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관련 결의안의 진정한 내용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힌 최초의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21세기 국제관계에서 순수한 힘의 정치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법리적 근거, 도덕적 우위, 국제 여론 역시 똑같이 중요합니다. 평양은 자신들이 막강한 군사력을 가졌다고 믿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법리와 도덕적 차원에서 참패를 당했습니다. 그들의 막무가내식 외교는 또다시 망신을 당했고 오히려 대한민국에 더 큰 외교적 공간을 열어주고 영국 등 민주주의 국가들을 더욱 단결시켰습니다. 이 결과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현대 국제관계에서는 대결보다 협력이 더 효과적이고 힘보다 규칙이 더 중요하며 이익보다 가치가 더 오래 지속된다는 것을. 역사의 올바른 편에 서는 자가 누구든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 더 깊은 인식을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잊지 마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